근데, 투저거라서조금 애매하긴 하겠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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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긴 하네, o r t f 시 r 패드고 y Right away, sir. Piece of me, b 어 y r i g h 오히려 낚아먹기? 오히려 좋아. 자. 자, 이러면은, 칠링이랑 마린 두 개랑 약간 바꾼 느낌이긴 하죠. 나는 좀 손해긴 한데, 우리 팀한테는 괜찮을 거거든? 링 소모가 돼가지고. 자, 이러면 상대 수적구가 일단, 초반에는 투저브의 역할이 좀 적긴 해. 자, 제가 살짝 수모가 되긴 했지만, 어쨌건 상대도 이게 많이 줄었기 때문에, 어, 이건 할만하죠. 저는... 근데 까딱 잘못했으면 죽을 뻔 했네, 방금. 이단은 비벼져가지고. 아 수저그라 빡세긴 한 이래도 빡세네 야 이거 질러닝이 좀 조공이 돼버렸는데 이러면은 좆됐네 얘는 왜 침샐줄 알아냐 열맞게 아, 일단은 좀 방어합시다 네 예, 상대가 패드데 우리가 아무것도 초반에 못해가지고 링도 딸리고 근데 움직임이 좋긴 하구나 아, 많이 빡세겠는데 사이즈 이러면? 사업이 되나? 이제? 아, 존박했네 그이 죽겠는데? 잘못하면 요라이 죽겠는데? 잘못하면 이아 저거에 동맹 풀어. 아이네. 친구인가? 아, 친구가 보다. 됐네, 씨발. 주전내시다 오케이, 이한것 같은데 이단

아, 다크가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와, 4칼, 3칼라링에. 투저가 아니라, 시발. 삼저 오토스였네. 아, 연병, 진짜. 스킬이 없을 텐데, 이제. 당연히 개 못하지, 이 새끼들아, 니네가, 씨. 지금, 어? 4대1 하는데, 아이 오케이, 4대1. 아, 투스가 프로가 두 개밖에 없네, 아. 야, 링몇 부대야, 대체. 아, 엠에도 깨졌네? 근데 뭐에 깨졌냐? 아. 펜샷도 안 틀렸으면은, 희망이 있을 것 같은데, 벌써 아니라서.

와, 쌍팔 떴어. 진짜. 이게 웬만한 구수랑 하는 거 아니면 못 이길 거야. 이게 4대, 4방이라서 아.. 빡상이한데 시발새끼들. <목소리> 네, 진짜로, 어? 아 아, 이게 좀 잘하는 사람이랑 하면 2대4도 할만한데. 아, 초호령이 적어 나와가지고, 이길 수가 없데 이 새끼들 안 되겠다, 야. 야, 그냥 2대2 써. 방금, 12시 내 친구랑, 진검승부 한다. 어? 떠, 개새끼야. 아, 차라리 3대2 하든가. 친구 데려와. 솔직히 2대사는못 이기겠다. 이때 하던가 너네, 너네 4명? 우리 셋? 가신이냐 그래, 너네 4명이었구나. 씨새끼들 어쩌지? 이사가더라, 개새끼들. 네명인 같더라. 에이 씨발, 뭔 에휴. 방 만들어 2번 붙여라 어 4대3 에 그래 내가 친구 한명 친구 <laughs> 한명 데리고 올게 어하나 진짜 열 받아 죽겠네 어구슬림이랑 한판 해야겠다 <laughs> 공방 3대4 한판 아능아아아김중이야 오케이 <laughs> 기다려봐 친구 한명 불러서 간다. 너네 네명딱 기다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친구 한명 불러서 간다. <laughs> 네명딱 기다려라. 너네 오늘. <laughs> 진짜로 씨, 뒤졌다니네. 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 어? 아. 채널? 알았어. 반갑다, 얘들아. 너네 여기 모여 있었구나? <laughs> 진지하다. 야, 전판에 우리 12시 저그 형이랑 나랑 내 친구 한명팀 먹는다. 너네 4명 먹어. 오늘. 아, 넌 여기 다 모여 있었구나? 그래. 어떤지한명 아트, 닉네임이 아트야? 한명 코끼리 엄마야? 아유, 진짜, 닉네임, 짜 짬댕이 치고 싶네. 그래, 알고 있었어. 이제, 진검송구. <laughs> 야, 방 만들어. 어. 세비야나 찍어라. 안 되겠다. 안 부르려고 그랬는데, 열받아서 안 되겠다, 너네는. 야, 3대4로 해. 만들어, 빨리. 어. 너네 네 명이랑 진지하게 한번 또 보자고 그래요. 오 일리사, 일리사. 아직. 목립 싱크 만원 여기구나 아, 뒤졌다 니네는 진짜로 8번 자르라고 팍 맞고 어고 3대사하면서 고수 탈렁이야 어? 한명 내 친구 한명 우리 시청자 형님이야 이 새끼야 어? 아 우리 네, 생몽님 또 만원 아이고 2만원까지 감사합니다 생몽님 싱크 그 2만원 <laughs> 야, 이게 4대3 하면서 할수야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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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진짜로. 와. 아니, 뭐 이런 배신자 놈들이 다. <웃음> <웃음> 오작, X돼버렸다 진짜로 아, 홍성님 승리 시의 10만원이요? 아우, 예 감사합니다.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어... 잼카코5,900 원더 대형 이기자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잼카코님 감사합니다 너 그거 좋아해? <laughs> 아 이것들이 진짜 네 <laughs> 명이서 입다니까 정신이 없네요. 정말 미쳐버리겠네 이거. 일단은 유토스 자 일단 질런닝으로 시간 벌어보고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든 6도 2게이트네 일단 다 견제 떠나봐 살짝 메팔라고 맞아 이거 메타 재벌개미 2500원 더 드님, 개턴다음핵소자 다시가 쩌거긴 하거든. <웃음> <웃음> 너 엄마 욕 당할 만하지? 임마. 대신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거 완하게 생겼냐? 이거 어떻게야 내 이거 마 여기 5가 아마 탈일 거야. 아, 5군데 3 메카닉도 있네. 자, 좀 무리할게요. 이거는 카드가 어. 4명인데, 미탈에 똑같이 메카닉에 질로도 많아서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미래가 4명이잖아. 시겠네 <laughs> 진짜로! 아, 챙피도 하네. 떡을 하나 밀어보자고. 혼점 해봐, 많이. 니 오른쪽으로 들어가지. 자, 스파. 네, 흑파. 스파를 깨야지, 레어 말고. 어, 이거 잡아봐, 그래. 자, 소스도 다 막고 있는 것 같은데, 포막으로, 아닌가? 자, 어차피 5만 죽이면3대 3이기 때문에 비슷해집니다. 어, 자, 빙지보네. 한번 빼주고요. 자, 5만 죽이면 어차피 3대 3이라 똑같은 조건이긴 해. 대신 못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뒷말 <laughs> 거부 같은가. 일단, 한명 꺼지고. 2대 살 때랑, 3대 살 때랑 다르구만. 다섯시가 <laughs> 뭐. 왜 걸어 임마 어? 밑네 4명인데 우리, 우리 3명이고. 다른 애 진지하게 데려와서 지면 어떡할 건데? <laughs> 그래? 니네, 그럼, 에이스 멤버 짜봐. 4대3. 다음. 뭘 바랐는지 모르겠지만, 야, 솔직히 말해서, 토스가 두 명이야. 그리고 테라는 1대1에서 졌어. 5시는 투칼라, 뭐, 오질, 링한 부대에 빼놓은 거에 딱 죽고. 할 말이 있어, 이게? 어? 네, 정해 멤버 기다려